저기 혹시 콘돔은 없나요?
네?
콘돔이요.
이쪽에.
아유, 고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Tooth Breaker입니다. 갑! 드디어 제주도 투어가 끝나고 서울을 지나 의정부 반지하방으로 돌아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거 깔끔했던 서울 천룡인의 오피스텔에 있다 보니까 이 반지하의 쿰쿰한 습기가 다시금 제 폐를 찔러대는군요. 그래도 여기가 나아. 깐깐한 도심속 서울에 있다 보면 답답해요. 그리고 여기 있으면 제가 외롭지 않게 절 달래주는 존재들이 있어요. 그건 바로 이 중국파리. 주로 하수구에 사는 녀석인데 제가 적적할 때마다 바퀴벌레랑 손잡고 올라오더라고요. 어쨌든 이렇게 반지하방 친구들과 다시 행복한 생활을 이어나가려고 하는데 이 반지하 생활을 잊어버린 듯 더 높은 하늘로 향해 달리는 천룡인이 있더라고요. 형, 집값 못 내서 쫓겨나는 거야?
아니, 집주인 됐어.
뭐야, 샀어?
샀지?
진짜 천룡인이네? 그렇습니다. 안 그래도 서울에 살며 천룡인 라이프를 즐기고 있는 저희 친형이 이제는 이런 배고픈 생활을 뒤로한 채 더욱더 높은 곳으로 가고자 집을 샀대요. 그것도 자기 집. 이러다가 진짜 하늘도 뚫어버리겠어? 그래서 오늘은 어머니와 같은 뱃속에서 나왔지만 저와는 상반된 삶을 사는 친형의 집들이 겸 천룡인의 새로운 집은 어떤지 카메라에 생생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근데 천룡인 집들이 선물을 뭘 줘야 만족할라나?
이빨?
자, 드디어 의정부에 위치한 한 네임밸류 있는 아파트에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바로 그 천룡인이 사는 곳이군요. 그리고 이건 뭐야? 주상복합이야? 굉장히 강남의 타워팰리스 같은 그런 느낌이 나는군요. 잘됐다. 안 그래도 집들이 선물 살라 그랬는데 여기서 사면 될 것 같군요. 일단 이 주상복합에 위치해 있는 슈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와, 단순히 편의점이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런 대형마트가 있을 줄은 몰랐네요. 이런 데 사는 사람은 진짜 좋겠다. 따로 쇼핑 나올 필요가 없잖아. 일단 안에 들어서 집들이 선물 한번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안에 들어오니까 굉장히 넓네요. 딱 태국에 있는 고급 콘도 가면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형은 한국에서 이런 삶을 누린단 말이야? 보면은 이런 고기부터 이런 수산물, 그리고 맛깔스러워 보이는 즉석식품까지 있어요. 와, 미쳤다 여기. 하지만 이런 것들은 저희 집들이 선물이 될 수가 없죠. 저희 친형에게 제가 정말 주고 싶은 거, 이것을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혹시 콘돔은 없나요?
네?
콘돔이요.
이쪽에.
아유, 고맙습니다. 자, 바로 여기 있었네요. 저희 집들이 선물 바로 콘돔입니다. 어? 근데 왜 일본 거야? 국산 없나, 국산? 이거는 일본 것처럼 보이진 않네요. 근데 보니까 돌기가 박혀있네. 뭐 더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겠지. 자, 이렇게 집들이 선물까지 샀으니까 이제 단지 내로 한번 진입해 볼게요. 와, 단지 내로 올라오니까 이런 말도 안 되는 의정부 view가 펼쳐졌어요. 그리고 옆에를 보면 천룡인들이 사는 마을. 야, 위압감 쩐다. 그리고 단지 내 이런 숲길을 조성해놔서 어디 멀리 공원 갈 필요도 없어. 여기는 진짜 그들만의 세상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곳이 천룡인들 자녀의 놀이터인가봐요. 이런 푸른 나무가 심어진 곳에서 노는 아이들은 얼마나 행복할까. 저의 어린 시절과는 상당히 다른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귀족들이 사는 아파트 단지를 구경해봤는데 이제 안으로 올라가서 주인 없는 집들이를 한번 해야겠군요. 그러면 위로 한번 올라가 보시죠. Let's go! 와, 들어오자마자 황금빛 엘리베이터가 절 반겨주네요. 아니, 무슨 엘리베이터가 29층까지 있어. 거의 63빌딩 반 사이즈예요. 이런 게 상류층 아파트의 기준인가? 아니, 문고리는 왜 이래 이거. 듣도 보도 못한 최신식이잖아. 그러면 일단 문을 열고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와, 미쳤다. 새 집이라 냄새가 좋을 줄 알았는데 전에 있던 서로 오피스텔이랑 똑같이 개밥 신내가 나요. 이건 좀 충격인데? 와, 사이즈 엄청 크다. 뭐야 이거? 이제는 전세나 월세가 아니라 집주인이라고? 그것도 이런 집을? 미쳤습니다. 일단 눈앞에 보이는 천룡인 view부터 한번 봐볼게요. 와, 진짜 태국 고급 콘도에서만 보던 풍경이 여기 펼쳐져 있네? 그리고 옆에를 보니까 이번에 새로 산 것 같이 보이는 에어컨이 있어요. 와, 이것도 최신식이네? 아, 미쳤다. 우리 형은 진짜 미래를 살고 있구나. 그리고 이쪽을 보면 부엌이 보이네요. 그리고 새로 들어온 것처럼 보이는 냉장고. TV CF에서나 보던 양문개방형 냉장고네. 이런 고품격 냉장고까지 쓰고 있을 줄이야. 응? 이 문은 뭐야? 헐, 내가 고생고생하면서 샀던 세탁기가 두 개나 있네? 아래는 세탁기고 위에는 건조기네요? 와, 세탁기랑 건조기를 따로 살 정도가 된단 말이야? 우리 형 내가 생각한 것보다 진짜 천룡인이었잖아. 근데 방은 몇 개나 있을라나? 일단 첫 번째 방 하나, 그리고 그 옆에 두 번째 방. 여기는 뭐야? 그리고 이쪽에 욕조가 보이네요? 와, 이거 진짜 부자들의 아이템인데. 진짜 욕조 있는 집에서 사는 게 제 하나의 꿈인데 이 형은 벌써 실천을 하고 있네요. 굉장히 부럽습니다. 종종 와서 목욕해야지. 자, 그러면 이제 대망의 안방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일단 침대, 그리고 머리맡에. 와, 이 형 돈 벌었네. 침대에 휴지가 아니라 물티슈가 있어. 아주 떼돈 벌었어. 그리고 이건 머리핀이 이건 뭐야? 처음 보는 건데? 냉장고인가? 에? 뭐야 이게? 지금 안을 보니까 옷걸이가 있는데 옷 전용 냉장고인가 봐요. 일단 뭔지 모르겠지만 양복을 즐겨 입는 형에게는 굉장히 필요한 물건 같습니다. 그리고 옆에를 보면 화장대가 보이네요. 린TV는 이거 갖고 싶어서 인테리어 업자 부르고 난리 났는데 역시 상류층들이 사는 아파트엔 이런 게 기본 옵션으로 껴있군요. 그리고 옆에를 보면 장롱 같아 보이는 게 있네요. 뭐야, 장롱이 아니잖아. 와, 이거 TV에서 연예인들 사는 집에 있는 드레스룸 아니야 이거? 이 드레스룸 사이즈가 꽤 커서 반지하 뛰쳐나와서 여기서 자도 되겠어요. 그리고 이 드레스룸 옆에 뭔가 또 문이 있네요. 와, 집에 화장실이 두 개씩이나 있어? 아니 솔직히 이건 집이 아니라 궁전인데 궁전? 자, 이렇게 집주인 없는 집을 집들이하며 형네 집을 둘러봤는데요. 솔직히 이젠 내가 형이라고 불러도 되는지 모르겠어. 이건 서로 가난했던 우리 형이 아니야. 뭐 그래도 그동안 열심히 살았다는 증거겠죠? 그러면 이제부터 형이 올 때까지 잠시나마 천룡인의 삶을 만끽해보겠습니다. 천룡인이 된다면 이게 제일 해보고 싶었어요. 바로 반신욕. 오, 오 따뜻해. 오 따뜻해. 아, 너무 좋아. 이런 게 천룡인의 삶이구나. 우리 형이 천룡인이라서 다행이야. 영겁의 시간 후. 드디어 천룡인이 왔습니다. 형, 이거 집 뭐야? 미쳤는데?
좋아, 신축이야.
아, 진짜 형 이제 귀족 같다.
뭘 귀족이야.
나랑 반지하에 살던 형의 모습이 아닌데 이건?
아, 공기가 달라.
<laughs> 재수없다.
<laughs> 오늘 또 너가 왔다고 그래가지고 너가 좋아하는 것들을 좀 사왔어. 일단은 대게딱지장 있고요, 슈바인학센 있고요, 그리고 한우야. 요거 할인된 거는 보지 마.
와, 역시 천룡인이어도 할인은 받는구나.
그럼.
아, 그래도 형 이거 사줄 정도 여유가 돼?
뭐 여유는 늘 없는 거지만 그래도 너가 여기 왔다니까.
일단 이 집을 사느라 돈이 없을 거예요. 근데도 천룡인의 여유를 보여주는 친형입니다. 나 솔직히 형한테 물어보고 싶은 게 있는데 이거 집 얼마야?
네? 집? 조금 돼. 무리했어.
아니 그냥 시원하게 말해봐.
일단은 내가 산 가격 3억.
3억. 나 잘못 들은 거 아니지 지금? 와, 씨 미쳤다. 설마 형 한 번에 캐시로 찍은 거 아니지?
캐시로 살 수 있는 사람은 없어.
듣던 중에 좀 다행스럽습니다. 이거 형이 캐시로 샀다고 하면 좀 충격 먹을 뻔했어. 나 여기 집 소개하면서 아니 너무 위화감이 느껴지더라고. 이거 내가 아는 형의 모습이 아닌데.
나도 사실 이제 들어올 때마다 깜짝깜짝 놀라는데, 이제 어쨌든 집은 은행이 사주는 거다.
나 형의 집을 리뷰하면서 한 가지 깨달은 게 있어. 가끔가다 짬냉이가 있잖아? 야 이 새끼 스테이크 먹네 초심이 이런데 가새끼. 그 사람들의 마인드를 좀 알았달까? 뭐 어쨌건 간에 형이 난 너무 잘 풀려서 너무 기분이 좋고, 또 동생네 도리로서 형이 이렇게 집을 샀으면 내가 마땅한 선물을 줘야지.
내가 그거 하나 기다렸지. 뭐야?
짜잔. 콘돔. 빚 있지?
응.
돈 없지?
응.
지금 애를 만들면 되겠어 안 되겠어?
안 되지?
그거 잘 쓰라고.
고맙다.
<laughs> 그리고 생각해봐 형. 지금 능력도 없는데 애부터 덜컥 가져서 결혼 후딱 해. 아빠 나 이거 갖고 싶은데 아빠는 왜 하나도 안 사줘? 내가 언제 세상 밖에 나오고 싶댔어? 원하지도 않는데 태어나게 해놓고 지랄이야. 그러니까 콘돔 잘 쓰란 말이야.
어.
형의 정자 관리는 내가 한다. 슬픈 딸쟁이. <laughs> 자, 일단 제가 이것만 주면은 너무 개새끼로 나오잖아요. 사실 제가 하나 더 준비한 게 있습니다. 이거는 형이 예전부터 진짜 갖고 싶다고 한 건데 형 돈 주고 사기는 좀 아깝다고 말한 그 제품이야. 바로 고가의 진공포장기. 자, 이제 형 해. 잊지마, 콘돔이 메인이다.
아, <laughs>
아, 그리고 형 이거 보면 알겠지만 돌기 형이야.
아, 돌기야?
형의 모자란 능력치를 얘가 좀 채워줄 거야.
아, 약간 호불호가 있을 수 있겠는데?
뭐 알아서 하십시오.
아.
자, 그러면 저희 형한테 이렇게 집들이 선물도 줬으니까 이걸 써봐야겠죠? 그러려면 일단 먹고 음식을 남겨야지. 이제부터 천룡인인 저희 친형이 저를 위해 음식을 만들어줄 겁니다. Let's go! 자가집 있고 요리까지 하는 남자 섹시하다. 게다가 옷도 명품이네? 죄수복인 줄 알았는데 메이커였어. 와, 이 비싸서 못 입는 거. 자, 일단 천룡인이 된 친형의 요리 한번 기다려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저희 형이 마련해준 천룡인 전용 음식이 완성됐습니다. 이제 한번 맛을 볼게요. 우아하게 스테이크 칼 들어갑니다. 아무것도 안 치고 바로 먹어볼게요.
와, 진짜 맛있다. 솔직히 저번 영상도 한우 영상이었는데 이번 영상에서도 한우를 먹게 될 줄은 몰랐네요. 하지만 두 영상 간 텀이 2주라는 거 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있어요. 자, 다음은 GS에서 파는 붉은 대게 딱지장 한번 먹어볼게요. 일단 향부터. 어? 이거 왜 진짜 대게 냄새가 나? 여러분들 그 대게집 막 나왔을 때 등딱지 따면 내장 냄새 나잖아요. 딱 그 냄새가 나요. 일단 생긴 비주얼은 예전에 제가 베트남에서 먹었던 손해처럼 생기긴 했는데 그렇게 유쾌한 비주얼은 아니에요. 자, 그러면 한번 퍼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미쳤다 이거. 진짜 200% 등딱지 맛이에요. 이거 어떻게 만든 거지? 근데 중간중간에 게맛살이 있긴 한데 이 똥 색깔 나는 소스가 진짜 게장 맛이랑 똑같습니다. 요거를 한번 흰쌀밥에 비벼서 먹어볼게요. 와, 맛있어. 야, 이거 너무 맛있다 진짜 미쳤다. 여러분, 한우보단 딱지장 강추입니다. 가성비 쩔어요.
요거 먹어봐봐. 이게 트러플 소금인데 약간 꼬릿꼬릿한 향이 나.
트러플 소금?
비싼 거야.
나 살면서 트러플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형 덕분에 한번 먹어볼 수 있겠군. 태어나서 처음 먹어보는 트러플 소금의 맛. 좀 이상한데? 트러플이 원래 이런 향이야?
송로버섯인데 호불호가 좀 많이 갈려.
이게 어떤 냄새냐면 진짜 뻥이 아니라 제 엄지발톱 옆에 낀 때 냄새 나요. 근데 발톱때를 이런 비싼 돈 주고 먹는다고? 아무래도 천룡인의 입맛은 서민이 이해하기 힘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도 잘 안 먹어.
형도 천룡인 되려면 멀었다. 잠시 후 이때쯤 슈바인학센이 다 됐다고 울리는군요. 어우, 비주얼 미쳤는데? 이게 과연 오스트리아에서 먹었던 그 슈바인학센의 맛이 날까요? 단면 미쳤다. 자, 그러면 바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있긴 한데 오스트리아에서 먹었던 그 정도의 퀄리티는 아닌 것 같아요. 이번에는 제가 오스트리아에서 먹었던 대로 이 horseradish랑 같이 한번 먹어볼게요. 자, 이렇게 horseradish를 올려놨습니다. 그러면 바로 이러니까 느낌 좀 난다.
겁나 맛있어 이렇게 먹으면.
형, 한우 얼마?
18,000원?
슈바인학센 얼마?
6,900원?
이 대게장 얼마?
2,500원?
여러분, 대게장이 짱입니다. 가격도 싸고 맛도 제일 좋아요. 자, 이제 어느 정도 음식 리뷰는 한 것 같으니까 이제 오늘의 목적에 맞게 제가 거금을 주고 산 진공포장기 리뷰를 위해서 후딱 먹어보도록 할게요. 잠시 후. 자, 이렇게 식사가 끝났습니다. 근데 문제는 남은 음식물이 없네? 진공포장기에 뭘 넣어야 될까?
마늘이랑 파가 좀 남았어.
아, 그래. 그거라도 넣자. 다행이다.
가자 가자 가자. 오호.
이게 그래도 내가 저렴한 거 사진 않았어요. 근데 생각보다 좀 작네? 원래 이래?
아니, 너가 작은 걸 사준 것 같아.
아, 그래? <laughs> 아니, 돈 안 아꼈다고. 쓸 만큼 썼다고.
그래?
안 읽어봐도 되겠어?
원래 남자는 이런 거 안 읽어. 보통의 남자들의 특징이 설명서 안 읽고 그냥 일단 해봐.
좋았어. 가보자. 자, 이제 본격적으로 사용하는 신형입니다.
마늘.
설명서 따위 보지 않는다.
잘할 수 있겠어? 이거 후기 보니까 안 읽고 있다가 망친 사람 꽤 있던 것 같은데.
진공 중이지? 느낌 와?
공기가 빠져야 되는데 왜 공기가 부풀어 오르는 것 같지?
아니야. 땡기고 있는 거야.
야, 형 그 손 모양
뭐? 땡기고 있는 거야. 아니야. 그거 아니야.
잘 빠지고 있어?
내가 유튜브로 본 거랑은 다른데?
아니야, 똑같아.
똑같아?
아, 공기 빠진 게 오래 걸리지.
아니, 이거 봐봐. 아까랑 똑같잖아.
형도 뭐 좀 빼려고 하면 오래 걸리잖아. 똑같은 거야.
헛소리 하지 마, 임마.
뭐가 잘 안 되니?
야, 이씨.
안에 공기가 빵빵이 차있네. 설명서를 안 읽는 게 진짜 남자다.
아.
아유, 오늘 고추 떼야겠어. 콘돔 회수.
<laughs>
자, 저희 친형의 첫 번째 도전 실패.
오케이.
과연 두 번째 도전의 결과는?
절반의 성공이라고 본다.
왜?
진공 포장이잖아. 포장만 됐어. <laughs>
<laughs> 자, 두 번째 도전 실패.
실패!
영겁의 시간 후.
야, 나 했어.
어?
너 좋은 거 사줬네.
맞지? 좋은 거라니까?
봐봐. 숨을 못 쉬어요, 얘가.
야, 나 진짜 좋은 거 사주고 욕 먹을 뻔했다, 진짜.
그래. 아, 야, 고맙다.
다음부터 설명서 좀 잘 보세요. 어?
잘 쓸게.
자, 오늘 이렇게 천룡인인 친형 집들이를 하는 겸 값비싼 선물도 줘봤는데요. 굉장히 만족스러워하는 것 같아서 너무 좋습니다. 솔직히 저도 이런 아파트 갖고 싶은데 이런 아파트 가지려면 몇십 년을 뼈 빠지게 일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래도 앞으로 아파트까지 살 수 있을 정도로 계속해서 달려나가 보겠습니다. 이상 Tooth Breaker였습니다. 갑! 하, 집에 돌아왔습니다. 뭐니 뭐니 해도 집이 짱이지. Home sweet home 반지하 라이프.